베트남에 사실상 무상양도한 한국 초계함 여수함이 지난 20일 밤 베트남 다낭에 무사히 도착했다고 주베트남 한국대사관 관계자가 22일 전했다. 1000톤급 초계함인 여수함은 1986년 취역했다가 지난해 12월 전역했다. 여수함은 전장 88m, 전폭 10m에 76mm와 30mm 함포, 미스트랄, 경어뢰, 폭뢰 등을 탑재하고 30여 년간 우리나라 연안 방어 임무를 수행했다. 전역 후 대대적인 보수 정비를 거친 여수함은 지난 8일 베트남 해군에 양도됐다. 이 군함은 지난 10일에서 14일 제주 서귀포 앞바다에서 열린 2018 대한민국 해군 국제관함식에 참가해 성능을 최종 점검하고 15일 출항했다. 다낭까지 1440마일을 항해하는 동안 우리 해군 요원 5명이 동승해 기술을 지원했다. 베트남 해군은 오는 26일 오전 다낭항에서 김도현 주베트남 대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인수식을 개최할 예정이다. 여수함은 우리나라가 지난해 5월 양도한 초계함 김천함에 이어 베트남에 양도한 두 번째 군함이다. 전역한 한국 초계함 여수함, 베트남의 무상양도 다낭항 도착. 베트남에 무상양도한 한국 초계함 여수함이 지난 20일 밤 베트남 다낭에 무사히 도착했다고 주베트남 한국대사관 관계자가 22일 전했다. 1000톤급 초계함인 여수함은 1986년 취역했다가 지난해 12월 전역했다. 여수함은 전장 88m, 전폭 10m에 76mm와 30mm 함포, 미스트랄, 경어뢰, 폭뢰 등을 탑재하고 30여 년간 우리나라 연안 방어 임무를 수행했다. 전역 후 대대적인 보수 정비를 거친 여수함은 지난 8일 베트남 해군에 양도됐다. 이 군함은 지난 10일에서 14일 제주 서귀포 앞바다에서 열린 2018 대한민국 해군 국제관함식에 참가해 성능을 최종 점검하고 15일 출항했다. 다낭까지 1440마일을 항해하는 동안 우리 해군 요원 5명이 동승해 기술을 지원했다. 베트남 해군은 오는 26일 오전 다낭항에서 김도현 주베트남 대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인수식을 개최할 예정이다. 여수함은 우리나라가 지난해 5월 양도한 초계함 김천함에 이어 베트남에 양도한 두 번째 군함이다. 부산 기름 유출량 여수보다 많아. 방제작업 안간힘. 부산 앞바다 기름 유출 사고 이틀째를 맞아 부산해양경찰서 등 관계기관들이 방제작업을 벌이고 있는 속에 유출량은 여수 앞바다 기름 유출량보다 많은 237킬로리터 정도로 추정되며 아직 연안 오염 피해 사례 신고는 없는 상태다. 16일 부산해양경찰서는 해경, 해군, 소방, 민간업체 등 66척의 함정과 항공기 4대를 이용해 입체 방제 작업을 벌이고 있다며 현재까지 연안 오염 피해 신고 사례는 없다고 밝혔다. 부산 앞바다 기름 유출 사고는 15일 오후 2시 20분경 부산 남외항 N호 해상에서 발생했다. 화물선 캡틴 벤젤리스 L호와 유류 공급선 그린플러스호가 접촉하면서 L호의 연료탱크 부분이 파공되면서 선박용 경유가 바다로 흘러나온 것이다. 큰 사진 보기 부산 앞바다 생도 남방 2.8마일 해상에서 15일 오후 선박 기름 유출 사고가 발생해 부산해양경찰서 등 관계 기관들이 방제 작업을 벌이고 있다. 사진은 15일 저녁에 촬영된 기름 유출 사고 현장. L호는 17명이 승선하고 있었으며 라이베리아 국적이고 지호는 460톤급으로 부산 선적이다. L호는 지난 13일 중국 진황다오에서 출항해 페루로 향하던 중 15일 오전 9시 50분경 유로 수급차 부산 생도 남서방 2.8마일 해상에 들어왔다. 이날 오후 2시경 유류 공급을 위해 두 선박이 접촉하는 과정에서 높은 너울로 인해 지호 선대 왼쪽 연료탱크가 파공되면서 기름이 유출된 것이다. 유출된 기름은 벙커시유로 사고 발생 뒤 선박으로부터 남방 2.5마일 해상까지 은색, 흑갈색 오염군이 분포되었다. 해상에 유출된 기름은 237킬로리터 정도로 추정되는데 이는 최근 여수 앞바다에서 발생한 기름 유출량보다 많은 것으로 추정된다. 유출량에 대해 부산해경은 정확한 양은 파악 중에 있고 16일까지 조사한 결과 기존 적재량과 수급량, 잔량 등을 고려해 237킬로리터가량 유출된 것으로 추정된다며 정확한 유출량에 대해서는 강도 높은 수사와 검정회사 등을 통해 객관적으로 입증하도록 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날 신고를 받은 부산해경은 경비정 3척, 방제정 2척, 헬기 1대, 특수구조단, 특공대 등을 긴급 출동시켜 선박 주변에 오일 펜스를 설치하는 등 방제 작업을 벌였다. 부산해경은 방제대책본부를 구성하고 경비함정과 해군, 민간 선박 등을 동원해 방제 작업을 벌이고 있다. 해군 여수함은 목도 주변 해역으로 오염 확산 방지를 위해 오일 펜스를 설치하기도 했다. 부산해경은 매일 항공기를 투입해 광범위한 항공감시를 통해 오염군 분포 지역을 확인해 집중 방제 작업을 실시하고 있다며 11개 민간 방제업체와 선박을 추가 동원해 효과적인 방제 작업을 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태종대와 영도 일대 해상에는 아직 오염 피해 신고가 없는 상태다.
부산해경은 태종대 등 인근 해안가 등에 기름이 부착되었는지 여부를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있다며 연안으로 오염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다. 기름 유출 사고가 난 곳은 생도 남방 남서방 2.8마일 해상으로 생도에서 4.5km 정도, 영도에서는 6.4km 정도 떨어진 곳이다. 베트남, 우리나라에서 공여한 포항급 초계함 마개조. 우리나라 해군은 총 24척의 포항급 초계함을 보유 중이었으나 이 중 상당수는 퇴역하고 또 수척은 해외의 우방국에 공여되어 이제 우리 해군이 보유 중인 것은 13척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해외 공여 대상국으로는 페루, 베트남, 이집트, 필리핀이며 베트남으로는 PCC 761 김천함과 PCC 765 여수함 두 척이 공여되어 각각 베트남 해군의 18번과 20번 함으로 재취역하였다. 포항급 초계함은 만재 배수량 1200톤급의 비교적 작은 함정이나 탑재 무장은 체급에 비해 상당한 수준으로 김천함과 여수함은 각각 오토멜라라 76mm 함포 2문과 브레다 2연장 40mm 함포 2문, 그리고 324mm 3연장 여래발 사관 2기를 탑재하고 있다. 이 무장들은 제거되지 않고 그대로 공여된 것으로 보인다. 다만 베트남에 공여된 두 함정은 애초부터 하푼 대함미사일은 애초부터 탑재하지 않았었다. 그런데 베트남 해군은 이중 20번 함에 러시아제 사통 레이더와 KH-35U 우란 대함미사일을 탑재했다고 한다. 우란 대함미사일은 사실 구소련이 미국의 하푼 대함미사일을 본따 개발한 것으로 서방 세계에서는 이를 빗대어 하푼 스큐라고도 부른다. 베트남 해군은 우란 대함미사일 발사관을 장착하기 위해 3연장 어뢰 발사관의 위치를 조정하는 작업도 실시했다고 한다. 한편 18번 함에는 이런 업그레이드가 적용되지는 않은 것 같다. 한국 해군에서도 상당히 빡세게 운영된 것으로 알려진 포항급 초계함은 퇴역해서도 우방국에 공여되며 우리 외교 관계 증진에 기여하고 있다. 국산 호위함 충남함 32년 임무 마치고 예비역으로 전역. 국산 1세대 전투함들이 속속 현역에서 물러나고 있다. 전투함의 세대 교체는 오는 2020년대 중반까지 이어져 울산급 호위함과 포항급 초계함이 신형 호위함 등으로 교체될 예정이다. 해군은 27일 진해 군항 서해대에서 1500톤급 호위함 충남함과 1000톤급 초계함 여수함과 진해함 등 함정 6척의 전역 퇴역식을 가졌다.
충남함과 초계함, 여수함, 진해함 등 세 척은 예비역으로 바뀌어 해군 제8전투훈련단의 예비역 훈련함으로 쓰이고 130톤급 고속정 세 척은 퇴역한다. 충남함, 여수함, 진해함은 우리 해군의 국산 전투함 시대를 연 주역들이다. 국산 호위함은 1981년 일본함인 울산함을 시작으로 9척이 건조됐고, 초계함은 1983년 동해함을 시작으로 28척이 건조됐다. 충남함은 울산급 호위함 3번함이고 여수함과 진해함은 각각 포항급 초계함 8번함, 9번함이다. 충남함을 포함한 국산 호위함은 1998년 해군이 3200톤급 구축함 광개토대왕함을 도입하기 전까지 우리 해군의 주력 전투함이었다. 1985년 7월 1일 취역한 충남함은 전장 102m, 전폭 12m에 76mm 함포 2문, 30mm 함포 4문, 대함유도탄 하푼, 단거리 대공미사일 미스트랄, 대잠어뢰, 폭뢰, 자동사격 통제장치, 음탐기 등을 탑재했다. 대함, 대공, 대잠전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충남함은 1991년 우리 해군 최초로 수에즈 운하를 통과했고 이듬해에는 해군 최초의 세계 일주를 하는 등 대양을 누볐다. 전비태세 최우수함, 최우수 포술함 등 화려한 수상 경력이 있고 해군 함정의 기준을 의미하는 벤치마크 10칭호를 받기도 했다. 충남함은 이날 전역식에서 32년 동안 마스트에 단 취역기를 내리게 됐다. 취역기는 삼각뿔 모양의 깃발로 해군에 인도된 함정이 취역할 때 게양해 전역할 때까지 내리지 않는다. 여수함과 진해함은 각각 1986년, 1988년 취역했다. 전장 88m, 전폭 10m에 76mm와 30mm 함포, 미스트랄, 경어뢰, 폭뢰 등을 탑재한 이들 함정은 고속정과 함께 연안 방어 임무를 수행했다. 진해함의 경우 우리 해군 함정이 서해 북방한계선을 침범한 북한 함정과 싸운 1999년 제1연평해전과 2002년 제2연평해전에도 참전했다. 이번에 퇴역하는 고속정은 참수리 293, 296, 297호정으로 도서 전진기지 등 최일선에 배치돼 영해 수호 임무를 수행했다. 이성환 해군 3함대 사령관 주관으로 열리는 이들 함정의 전역, 퇴역식에는 충남함 초대 함장을 지닌 윤광웅 전 국방부 장관, 14대 함장 정호섭 전 해군 참모총장, 여수함 5대 함장 최윤희 전 합참의장도 참석할 예정이다.
윤광웅 전 장관은 우리와 함께했던 이 함정들은 영원히 역사 속에 남게 되지만 언젠가 다시 다른 모습으로 우리 곁에 다가오기를 기원한다며 그동안 위풍당당한 모습으로 거친 파도를 가르며 주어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한 충남함, 여수함, 진해함, 고속정들의 큰 박수를 보낸다고 말했다. 보유할 뿐만 아니라 F-35에 비해 기동성이 높다고 주장했다. X-2는 작년 4월 첫 시험비행 이후 10월 31일까지 총 32번의 시험비행을 마무리한 상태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개발 시간이 오래 걸리고 차세대 전투기 개발 성공 여부를 장담할 수 없다는 이유로 올해부터 총 42대의 F-35E기를 도입하기로 했다. 내부적으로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방일 당시 무기 도입 요구에 손사래를 칠 수 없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다. 당시 일본 언론들은 미국 F-35 스텔스 전투기 구입과 미사일 방어 추가 구입 등으로 재정적 압박을 받으면서 일본 방위성이 F-3 개발 연기를 검토 중이라고 분석하기로 했다. 일본은 당초 F-4 팬텀 전투기, 노후한 F-15 전투기 200대 가운데 일부를 대체하기 위해 F-35E를 도입했다. 일본은 지난해 항공자위대 미사와 기지에서 스텔스 전투기 F-35E 첫 배치 기념식을 개최하게 했다. 당시 일본 내부에서는 F-35E 첫 배치에 이어 자체 전투기 개발 사업도 포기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기 시작했다. 일본은 F-35E 42대를 도입하기로 하고 미쓰비시 중공업 시설에서 최종 조립과 검수 과정을 거칠 예정이라고 홍보했지만 우려의 목소리는 더 커져만 갔다. 여기에 일본은 해병대용인 F-35B를 추가로 도입하겠다고 나섰다. F-35B는 단거리 및 수직이 착륙이 가능해 헬기 탑재 호위함인 경항모 이즈모에서도 운용할 수 있다. 중국과 영토 분쟁을 벌이고 있는 동중국해 주변 작은 섬들이나 본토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낙도 지역에서 활용하겠다는 계획이다. 하지만 미국의 요구는 더 커져만 가는 모양새다. 최근에는 미국 록히드 마틴사가 세계 최강으로 일컬어지는 F-22와 F-35의 혼합형 개발을 일본 정부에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다. 일본 보수 매체들은 외국 판매를 엄격히 금지해온 F-22 기술 일부를 일본에 공개키로 한 것은 미국이 일본을 안보상 중요한 파트너로 인정한다는 의미라고 평가했지만 일본 방산기업들의 시름은 깊어져만 간다.
무역과 안보를 저울질하는 미국 정부의 속셈도 드러낸 것이라고 지적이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7조 5천억 엔 규모의 대일무역 적자가 마음에 걸렸을 것이고 트럼프 정부에 대한 첫 평가 무대인 11월 중간 선거를 앞두고 전임 오바마 행정부의 국방비 감축으로 타격을 받은 군수업계의 지지를 확보할 기회이기도 하다. FX 순국 산화를 목표로 해온 일본은 어려운 선택에 몰리게 됐다. 옛 기술연구본부에서 전투기 개발에 관여했던 가게야마 마사미 전 항공장비연구소장은 미국이 FX 사업을 주도하면 일본 기업의 수익이 악화돼 방산 분야의 생산과 기술 기반이 흔들릴 것이라고 우려했다. 니혼게이자이는 미일 동맹을 중시하는 일본의 입장에서 미국의 제안을 거부하기는 어려워 FX 순국 산화는 현실성이 떨어진다고 지적했다. 록히드 마틴사는 빠르면 올 하반기부터 F-22와 F-35 혼합형 개발 계획 구체안을 마련한다는 계획이다. 미국의 방산업체는 민감한 군사 기술을 외국에 넘길 때 정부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 특히 이 설계도는 수출이 금지된 전략무기인 F-22 랩터와 F-35 라이트닝의 설계를 바탕으로 한 것이어서 미국 정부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주목된다. 방위사업청이 인도네시아와 방산협력위원회를 열고 회의를 개최했지만 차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 분담금과 관련한 논의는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다. 25일 방사청은 성일 방사청 국제협력관과 다당 핸드라유다 인도네시아 국방부 예비전력총국장이 주관한 화상회의에서 양측은 방산기술 보호 협력 강화와 무기 체계 현황 공유 등 방산협력 방안을 논의했다고 밝혔다. 양국의 8개 방산업체가 자사 제품을 소개하고 현재 진행 중인 협력사업 현황을 공유하는 시간도 마련됐다. 한국 측에서는 풍산, LIG넥스원, 대우조선해양 등 3개사가 참여했다. 방사청은 KT-1B, T-50I 등 국산 항공기와 잠수함 등을 도입해 운영하는 인도네시아를 향후 여러 무기체계를 함께 운용할 방산협력 핵심 국가로 보고 있다. 하지만 이날 회의에서 KFX, EFX 개발 사업 분담금과 관련한 논의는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다. 인도네시아는 KFX 개발 주관사인 한국항공우주산업의 기술진 110여 명을 2016년 하반기부터 파견했지만 지난 3월에 모두 철수시켰다. 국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을 이유로 들고 있지만 기술 이전을 놓고 불만을 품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인도네시아는 코로나19 확산세가 소강 상태에 접어들면 다시 파견하겠다는 입장이었지만 아직 후속 조치를 내리지 않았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KFX 전체 개발비 8조 5천억 원 중 20%에 해당하는 1조 7천억 원을 부담하기로 했지만 지난해 초까지 2,200억 원만 내고 분담금 지급을 중단했다. 인도네시아는 현재 자국의 재정 상황을 들어 고무 원료 또는 인도네시아에서 생산하는 CN235 수송기로 분담금을 대납하려는 것으로 알려졌다. 잠수함 수출과 관련해서도 잡음은 이어지고 있다. CNBC 인도네시아 등 외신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국영 PAL 조선소의 인사총괄국장 에티 수와르다니는 지난 18일 하원 11분과위원회에 출석해 4에서 6번 함잠수함을 건조할 2차 사업 계약을 작년 3월 체결했지만 여태껏 진행되지 않았다고 말했다. 인도네시아는 총 12척의 잠수함을 도입하기로 하고 1차 사업으로 2011년 대우조선해양과 1,400톤급 잠수함 3척을 계약했다. 이후 2차 사업으로 1,400톤급 잠수함 3척을 대우조선해양에 추가로 주문했다. 하지만 지금까지 계약금 납입 등 2차 사업 진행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이번에 확인된 것이다. 인도네시아 국방부는 최근 프라보워 수비안토 국방부 장관이 지난 9월 잠수함 1차 사업과 관련해 자막 능력이 90일이 안 되고 기복이 있다며 사업 수정을 지시했다고 전했다. 현재 대우조선에서 받은 기술 이전이 적고 더 높은 성능의 잠수함을 원한다는 것이다. 최근 현지 매체들은 인도네시아가 대우조선해양과 잠수함 2차 사업을 하지 않기로 방향을 굳히고 터키, 러시아, 프랑스 등 다른 나라에서 잠수함 계약 제의를 받았다고 보도하고 있다. 이를 놓고 일각에서는 인도네시아가 잠수함 추가 계약을 빌미로 삼아 KFX 개발 분담금을 줄이려는 의도가 숨겨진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온다. 방사청 관계자는 이번 회의는 양국 간 협의 채널을 유지하는 차원에서 이루어졌다면서 KFX, EFX 개발 사업 등 개별 개발 사업은 안건으로 다루지 않았다고 말했다.